네, 이번 시간은 제육 장입니다. 백삼십구 쪽 제육 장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부분입니다. 우리 이제 우리는 기독론에서 이제 비하와 승귀 이렇게 나누는데요. 우리 교재에서는 낮아지심, 비하에 대해서만 나와 있고 승귀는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우리 조직신학의 기본은 세례문답집에 있거든요. 세례문답집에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비하와 승귀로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하심, 고난의 생, 십자가의 죽으심, 그다음에 무덤에 누이심까지가 이제 비하이고, 부활, 승천, 보좌에 앉으심, 재림 이런 것이 승귀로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역을 이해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나중에 보면 이제 우리 사도신경에 없습니다만은 음부 강화를 어떻게 볼 것이냐 이러한 논의가 아, 있죠. 그래서 이 음부 강화를 비하로 볼 것이냐 승귀로 볼 것이냐 이러한 논란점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 이제 그 뒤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우리는 이제 비하, 낮아지심과 승귀, 높아지심 이거에 대해서 저 제시하는 시간입니다. 백사십 쪽입니다. 백사십 쪽, 어, 약간 백사십일 쪽까지 긴 문장이기 때문에 좀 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며 통치자이시고 입법자이십니다. 그런데 그가 성육신하사 사람이 되시고 종의 형상을 입으셨습니다. 주의 종이 되어 고난의 삶을 사시되 치욕과 고통을 당하여 보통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일생을 마쳤습니다. 그는 인류사의 최대 치욕인 십자가의 죽음으로 땅 위의 삶을 마감하셨습니다. 그 후 부활의 영광이 이르지만 하나님의 성육신과 삶과 고난과 죽음이 말로 할 수 없는 낮아지심이고 굴욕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유례 없는 고난과 치욕을 당하심을 낮아지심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한자로 하면 비하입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곧 그의 자기 낮춤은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를 감추시고 나타내지 않으심으로 하나님으로 인정되고 경배받지 못한 것을 뜻합니다. 이것이 자기 낮춤 비하입니다. 비움입니다. 그리스도 낮아지심은 이처럼 하나님으로서의 존재와 활동 방식과 영광과 권세가 감추어지고 나타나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으로서 인정되고 경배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멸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없는 수치요 굴욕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 이렇게도 말합니다만은 다른 말로는 부끄러움이라고도 말합니다. 우리의 죄의 첫 번째 모습이 부끄러움이거든요. 그래서 부끄러움을 수치, 부끄러움이 고난의 같은, 고난과 부끄러움이 같은 그러한 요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굴욕 상태에서 그리스도는 구원 사역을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고 우리의 슬픔을 대신 당하였고 우리의 허물을 인해 그 몸이 찔리었고 우리의 죄악을 인해 그 몸이 상하였습니다. 그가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사야 오십삼 장의 내용이죠. 그리고 그의 영혼 곧 그의 몸을 우리의 화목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지고 죽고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그의 삶의 시작부터 죄를 지고 고난당하며 마침내 희생제사, 희생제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리스도는 모든 고난을 다 당하셨습니다. 이처럼 자기를 낮추심의 상태에서 그리스도는 속죄사역을 이루었습니다. 구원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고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제물로 드림으로 하나님과 화해하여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그리스도가 그의 제사로 죄값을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음에 넘겨짐으로 우리는 의를 의에 이르렀습니다. 곧 우리의 죄 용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육신의 죄를 정죄함으로 곧 우리의 죄가를 그리스도에 넘김으로 우리의 죄를 해방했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상당히 이제 어려운 표현입니다. 그리스도 낮아지심 속죄와 화해를 이루었습니다. 속죄와 화해, 이것이 어, 그 기독교에 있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속죄로만 끝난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의 수준은 죄 사함만 있지만 우리 기독교에는 화해, 성령, 영생 이러한 개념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속죄한 다음에는 하나님과 화해한 것도 열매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죄 사함의 열매도 있지만 하나님과 화해됨의 열매도 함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그러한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것도 하나의 한, 한 방편입니다. 또 한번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육신 낮아짐에서 시작입니다. 성육신 자체가 낮아짐이고요. 종의 형상을 입으신 것이죠. 그래서 성육신 자체를 우리는 낮아짐으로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낮아지심이죠. 그래서 이것이 죄를 구원하기 위한 어, 과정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몸소 어, 사람이 되셔서 구원을 이루는 방식을 우리가 구원협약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요. 이제 이렇게 해야 될 이유가 없는데도 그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여기서는 질서의 하나님, 우리는 그것을 이제 의롭다 이렇게 말하죠. 그 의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봐야 되죠. 이 질서와 그 질서에 합당한 생명, 두 가지가 있는데, 이 하나님께서 의로우시기 때문에 자기의 임의대로 명령해서 죄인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질서대로 법대로 어, 모든 법을 순종하셔서 그 법의 근거에서 백성을 살리시는 그러한 것이 이제 구원 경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루터 신학에서는 성육신을 낮음이라고 보지 않는다, 이렇게 평가한다는 것이죠. 이제 이러한 것을 이제 봤을 때 이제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은 이것을 진, 정말 그런지 한번 판, 이제 루터의 루터 신학의 저작들을 살펴보아야 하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패턴이 제가 봤을 때는 바빙크에게 있더라고요. 바빙크가 루터의 어, 신학을, 루터파의 신학을 이렇게 축약을 했는데, 이 축약이 너무나 과도하게 축약을 해서 어, 오류, 루터파에 대한 정당한 인지가 부족하게 한 그러한 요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과도한 단순화가 어, 오류거든요. 근데 이제 과도한 단순, 단순화를 꼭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나 너무나 과도하게 단순화를 해서 오류를 내는 방식으로 단순화하는 것은 약간의 문제가 있죠. 그래서 루터파의 성육신 이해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그리고 첫 번째 그렇고요. 두 번째, 루터파의 신학과 루터의 신학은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루터의 신학을 지금도 루터 독일에서는 연구하고 있다고 하고 루터의 그 문헌들을 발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루터의 그 사상과 작품이 작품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모든 신학자들이 다 그렇습니다만은 루터는 더더욱 그래요. 왜냐하면 독일에 있는 신학자나 철학자 모든 분들은 루터의 그늘 안에 있거든요. 우리는 이제 서방 신학이 어거스틴의 그늘 안에 있듯이 또 독일은 루터의 그늘 안에 있죠. 루터의 그늘 안에 누구도 있다고 볼 수 있나요? 칸트도 있다고 봐야 되죠. 독일 사람이니까. 그만큼 루터의 영향력은 막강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거대한 위인을 볼 때는 조금 더 주의를 해야 하죠. 그리고 이제 창조주가 피조물의 입으심으로 종의 형상이 되셨습니다. 종의, 그래서 이제 우리 개혁파는 이제 성육신을 비하로 보고 있다. 그래서 루터파와 개혁파, 칼빈파가 성육신을 이해하는 관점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에 종속되었다. 하나님은 창조주셔서 법을 제정하셔서 모든 피조물 존재 방식을 존재 방식이 되게 했습니다. 이 법들의 입법자 자신이 매이면 이것은 말할로 할 수 없는 겸비 또 낮아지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피조물의 존재 방식이 법에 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법을 만드셨고 그 법에 자기가 어, 예속되는 그것이 낮아지심의 극치의 모습이죠. <laughs> 이제 우리들, 우리 사회도 이제 어, 모든 사람이 법에 예속되는 것을 기본으로 하죠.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들도 어, 국민들과 함께 차례를 지켜야 되고 새치기 하면 큰일 나죠. 될 수 있는 대로 법을 순서를 지키는 것이 이제 그 우리나라의 수준이 되었죠. 그러나 옛날에는 어, 절대 그렇지 않았죠. 이제 귀족들에게 있는 특혜가 주어졌으니까요. 그것은 국회의원이 어떤 신적인 존재나 어, 귀족적인 존재가 아니고 법에 예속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그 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은 전혀 다른 존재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어, 법에 예속되었다. 그건 상당히 어, 놀라운 일이죠. 그것도 어, 비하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낮아짐의 주체, 루터 교회는 하나님 성육신 낮아짐이 아니다. 이건 아까 앞에서 반복했고, 여기에는 어, 슈미드라는 학자의, 루터파의 학자의 글을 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혁파는 어, 비, 성신을 비하로 보고 있다. 낮아짐으로 보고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성의 비순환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몰트만이라는 신학자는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 이렇게 해서 신성의 순환성을 말할 정도로 파격적인 제안을 하죠. 그러나 우리는 신성의 순환을 절대로 수용하지 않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백사십육 쪽에 위격적 감내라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인격적이다 이렇게 하는 훈련을 한번 한 적이 있죠. 그래서 어, 인격적이라는 것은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러한 특이한 어, 현상이라고 <laughs> 볼 수 있죠. 사람은 경험해도 모를 수 있죠. 그러나 또 경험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데 그것을 이제 인격적이라고 말할 수 있고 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그 똑같은 경험을 하지 않았어도 그 슬픔을 내가 어, 전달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어, 인격적인 훈련이, 인격적인 능력이 있죠. 있, 있죠. 그래서 우리들도 이제 그런 것이 있으면 좋겠죠. 제가 이제 목사를 쭉 하면서 가장 어, 조금 <laughs> 문제가 되는 것은 장례식 때 약간 기능적으로 되는 그러한 어, 모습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기능적이고 감정이 표현되지 않아야 되겠죠. 내가 정말로 좀 애틋하게 살아있던 성도가 돌아가실 수도 있고 좀 어, 관계가 멀리 떨어진 성도님이 돌아가실 수 있는데 애틋하게 했던 성도님한테는 눈물이 나고 먼 성도님한테는 눈물이 안 나고 이런 건 좀 음, 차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이렇게 에, 균등한 것이 나와야 되는 것이 사역자에게 있어야 할 하나의 모습이죠. 그러나 정말로 슬픔을 그 느낄 수 있는 인격적인 감내도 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감동도 있는 그러한 사역이 또 될 수도 있, 있어야 하겠죠. 너무나 이제 메마르고 건조한 방식으로 진행되지 않아야 되겠죠. 어, 백사십육 쪽에서 백사십칠 쪽은 지금 현재 우리 한국 신학에서 굉장히 핫한 그런 부분에 와 있습니다. 그것은 어, 그리스도의 능동적 순종과 피동적, 피동적 순종에 대해서 우리 서철원 박사님께서 어, 거부 의사를 밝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여기 백사십칠 쪽에 보면 그릇 사, 그릇된 사변적 산물이다 이렇게 어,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의 삶을 사셨는데 그 고난의 삶을 수동, 능동적 순종이다 이렇게 분류하는 것에 대해서 어, 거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어, 지금도 논란이 종식되지 않았죠. 근데 재밌는 것은 우리 서철원 교수님께서 처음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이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을 가르쳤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교수 사역을 한 이십 년 넘게 하시면서 강의를 하시면서 훈련을 하면서 아, 내가 네덜란드에서 배웠던 이러한 신학이 에, 반성이 되어서 이제 그에 대해서 아, 이것은 어, 더 이상 가르치지 말자 해서 이 마지막 교재에는 그 내용을 어, 지양, 지양하겠다, 거부하겠다, 이러한 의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파격적인 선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어, 핸들링 할 것이냐, 이것은 또 다른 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교재에는 저자가 어, 선언으로, 선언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은 아주 세밀한 논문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러한 과정이 형성됐고 어떻게 우리한테 와 있는지 이러한 세밀한 전개가 어, 되어 있어야 우리들도 그걸 평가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핸들링 할 것인지 에, 훈련을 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음, 이제 좋은 신학자가 단도직입적으로 선언한 것을 그대로 채용한다는 것은 상당히 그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들도 모두가 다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산물들을 발생할 수 있도록 그러한 이제 데이터들을 많이 어, 제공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한 이, 삼 년 동안 이제 여러 목사들이 논의를 하면서 많은 것을 밝혔죠. 저도 이제 이에 대해서는 이제 공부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충은 어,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교재처럼 어, 능동적 순종과 피동 순종을 구분하는 것을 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변적 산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참고적으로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기본적인 그 신학 정, 신학 뱅크가 어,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개혁교의학은 그 이 우리 서, 서 교수님의 책은 이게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책입니다. 그러나 개혁교의학은 백과사전식 저술이에요. 그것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술을 볼 때 백과사전식이냐 메커니즘이냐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바빙크나 벌코프나 다른 많은 저작들은 이렇게 메카, 백과사전식으로 저술을 많이 남겨요. 근데 그것은 이제 그 당시에 학문하는 한 풍토이기도 합니다. 그런 제, 저술을 보면 그냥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 메커니즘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그래서 그것이 그러한 데이터가 있다라는 정보지죠. 그러면 그 데이터를 내가 어떻게 처리할 거냐는 또 내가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제시를 했기 때문에 그것이 정당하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제시했다까지만 해야 되죠. 왜냐하면 어, 그냥 사전식으로 제시를 하려고 노력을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중립적으로 제시한 거기 때문에 중립적인 제시는 중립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죠. 네, 서 교수님은 이제 그것을 중립적에서 좀 더 과격하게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사변적 사물로 평가를 한 것입니다. 저는 이것도 상당히 좋은 평가라고 해요. 굉장히 도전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당 그 많은 신학 자산들이 발생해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참고적으로 아셔야 될 것은 우리 교리에서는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에도 생애에 대한 고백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종교개혁 후기에 십칠 세기에 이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한 묵상이 신학에 들어온 것이 이 고난의 삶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고난의 삶을 이제 이 근, 근원적인 것은 어, 그리스도를 본받아 <laughs> 여기에가 아마 근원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행동하셨는가 이거에 대해서 탐구하는 것을 이제 반영되었던 것이 이 그리스도의 고난의 삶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교리에는 성육신, 어, 십자가, 부활 이렇게 가지 그의 생애 이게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비하와 승기라는 이러한 패턴을 만들면서 성육신과 십자가 사이에 이 고난의 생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난의 생을 어떻게 해소할 거냐 했을 때 그것을 능동적 순종이다 이렇게 해소를 하게 되는데요. 이 어휘 자체가 상당히 철학적 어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휘를 우리 신학에서 채용할 때 그것을 어떻게 채용했는가 이런 것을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개념을 루터가 만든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능동적, 수동적 이렇게 말할 때 제가 가장 아쉬운 것은 순종만 나오면 다 <laughs> 능동과 수동으로 연결시키고 능동만 나오면 다 능동적 순종, 피동적 순종으로 연결시키는데 그건 상당히 부당하죠. 로마서 오 장에서 순종이란 말이 나와요. 거기에서 이제 능동과 수동이란 말은 없습니다. 루터도 수동적 의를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수동적 순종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수동적 순종인 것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거고요. 루터가 말하는 수동적 의는 우리가 의를 얻었을 때 수동적으로 얻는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수동이라고 말했을 때는 우리를, 우리의 구원이 수동적이라는 걸 말하는 것이지 그리스도께서 수동적 순종을 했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계는 그리스도께서 수동적 순종을 하고 능동적 순종을 했다, 이렇게도 분류도 해요. 그 다음에 또 특이하게 능동적으로 순종해서 획득한 의를 신자에게 전달했다, 이렇게 의미가 발달하는데 그 발달된 근거가 전혀 성경에 근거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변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지켜 율법을 성취하신 것이지 율법을 지켜 의를 획득한 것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켜, 지킨 목적은 의를 성취하게 하기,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죄 제물의 완전성을 갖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의를, 그 율법 순종 자체로 어떤 의를 얻는다, 이것은 십자가에 대한 어, 폄훼가 될 확률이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십자가의 속죄의 구속을 굉장히 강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 죽으신 어린 양의 피로써 우리 죄가 사함받고 그 피로써 우리가 의로워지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피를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십자가를 수동으로 보고 생을 능동으로 보고 이렇게 평, 쉽게 이분법적으로 평가를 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쉬운 분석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간략한 문장으로 우리 교재에 써져 있는데, 이것은 어, 노신학자, 그러니까 평생 신학을 탐구하면서 내린 아주 중요한 결론이라고 봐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러한 신학 문장을 받아들이면서 더 깊이 연구하고 또 토론하면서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바르게 정립할 수 있도록 우리가 깊은 토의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어, 이러한 좋은 신학의 논의가 우리 한국교회에서 세워진다면 매우 좋겠어요. 근데 이것이 바빙크에게도 나타나고 루이스 벌코프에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교수들에게도 다 나타나는 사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민감한 주제거든요. 이것을 이제 건든다는 건 상당히 민감해요. 우리끼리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걸 다 정립한다 해도 그 다음은 웨스트민스터 교수들, 칼빈대학교 교수들, 이런 분들과 또다시 어, 논쟁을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안이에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잘 연구해서 어, 합의를 해줘야 되죠. 지금은 우리 신학계에서 논쟁 중이에요. 미국은 이것이 통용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한국이 이것을 어, 잘 정리해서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을 어, 수정해보자 이렇게 제안해서 미국 신학자들에게 도전을 준다면 상당히 좋은 어, 신학의 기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laughs> 최종적으로 제 생각은 이제 코로나 십구가 와 있는 상황에서 어, 교리 논쟁은 상당히 소모적인 것 같다. 지금은 우리가 복음을 전도해야 할 때다. 교리 논쟁은 중지해야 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저도 <laughs> 이제 교리에서 비판하신 분에 대해서 저도 계속 변증을 쓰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교리의 전투의 집안은 교회지 않습니까? 교회가 사라지면 교리 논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본 같은 집안은 기독교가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알미니안이든지 뭐든지 기독교의 기자만 있으면 다 형제로서 힘을 합하는 그러한 수준이죠. 우리 한국교회는 개신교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주의와 개혁주의를 나눠서 생각을 하죠. 그러나 유럽은 또 천주교와 이 개신교가 이렇게 충돌하기 때문에 복음주의는 천주교와 반대되는 두 세력으로 또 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때 상황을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우리의 상황은 지금 상당히 위급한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십구의 때도 상당히 그것이 첫 번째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위협을 주고요. 두 번째 영적으로는 이 더블유씨씨와 더블유이에이와 같은 종교다원주의, 구원의 포괄주의가 우리를 너무나 강하게 도전을 해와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이겨내지 못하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책무를 다하지 못할 것 같아서 염려가 됩니다. 저는 무엇이든지 우리의 책무는 뭐 적과 <laughs> 대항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직접 전하는 거죠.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 행위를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신학을 열심히 하는 것도 복음을 전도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우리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설교 강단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더 긴박하게 시대가 왔기 때문에 선교적 사명을 가져서 필드에 가서 복음을 전도해서 전도해야 된다. 우리 사역자들, 사역자들, 강단 사역자들이 필드에 가서 복음을 전도해야 될 때가 와버렸다. 아주 위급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인지를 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또 우리는 또 교리 논쟁도 해야 되죠. 왜냐면 우리는 사유의 동물이기 때문에 사유하면서 토론하면서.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구주의 이름을 힘써 전파해서 믿는 자들이 발생할 수 있도록 전도 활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 저, 저와 함께 이 스터디를 할 때 우리 기독교 조직신학에서 이 조직신학의 내용이 필드에서 복음을 전도하는 내용이 될 수 있도록 <laughs> 한번 여러분들이 힘써 유념해 주셔서 어찌 되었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도할 수 있는 그러한 전도자로 세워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